출발합니다. 부산 경남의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오 번 모스트 래피드 가장 뒤에 처졌습니다. 바깥쪽으로 구 번 벌마 브라운이 좋은 출발, 안쪽으로 이 번 퀸앤드 서브가 치고 나옵니다. 안쪽 자리한 퀸앤드 서브가 먼저 선두를 노리면서 바깥쪽 구 번 벌마 브라운과 맞서기 시작했습니다. 일 마신 뒤에서 안쪽 일 번 하늘햇살, 사 번 오크리지, 바깥쪽으로 육 번 그레이트맨 세 마리가 삼, 사, 오 위권 따라 붙었고 외곽으로 팔 번 용산 큰별도 선두그룹 가장 뒤 육 위로 따라 붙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삼 번 브레이브 캡틴과 십 번 신의 망치, 십일 번 퍼플망고, 여기에 오 번 모스트 래피드가 십 위권입니다. 가장 뒤에 칠 번 타우루스킹이 뒤쫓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. 구 번 벌마 브라운과 안쪽에 이 번 퀸앤드 서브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계속되면서 직선주로까지 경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벌마 브라운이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세마인 구 번 벌마 브라운 머스킨맨의 자마입니다. 송경윤 기수와 함께 구 번 벌마 브라운이 선두로 나서 있고 안쪽에서 계속해서 이 위 지키고 있는 이 번 퀸앤드 서브입니다. 두 마리의 격차 일 마신차 유지되고 있습니다. 사, 오 마신 뒤에서 삼 위권 싸움도 치열합니다. 삼 번 브레이브 캡틴과 바깥쪽 사 번 오크리지의 삼, 사 위 접전 속에 선두는 구 번 벌마 브라운, 안쪽 이 번 퀸앤드 서브가 조금씩 좁혀옵니다만 구 번 벌마 브라운이 지켜냅니다. 구 번, 이 번 삼 위권 치열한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구 번 벌마 브라운과 이 번 퀸앤드 서브 두 마리의 싸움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계속됐고 결국은 구 번 벌마 브라운이 바깥쪽에서 앞섰습니다. 삼 위권에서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구 번 벌마 브라운과 이 번 퀸앤드 서브 두 마리가 일, 이 위, 삼, 사 위 접전. 사진 판정으로 삼, 사 위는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오 번 모스트 래피드와 십 번 신의 망치 두 마리의 삼, 사 위 접전은